다섯 번째는 삼성전자와 관련된 이슈 가지고 왔습니다. 제목 보시면요. 중급폰 갤럭시 에이 오십칠 개발 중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이폰 십칠 이 픽셀 십 에이와 경쟁할까? 라고 되어 있네요. 자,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가 차세대 중급형 스마트폰 갤럭시 에이 오십칠을 개발 중이다라는 소식이 나왔다고 합니다. 아이티 매체 폰 아레나가 현지 시간 이 일 갤럭시 에이 오십칠로 추정되는 펌웨어가 삼성 테스트 서버에서 발견됐다고 보도를 했습니다. 자, 다만 삼성이 미국 시장에 이 해당 모델을 실제로 출시할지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불확실한 상황입니다. 올해 나온 갤럭시 에이 오십육 역시 삼월 글로벌 시장에서 먼저 출시한 뒤에 여름에서야 미국 시장에 내놨습니다. 갤럭시 에이 오십칠의 구체적인 사양, 사양은 알려지지 않았지만 현재 삼성이 개발 중인 엑시노스 천육백팔십 칩이 탑재될 것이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전 모델 갤럭시 에이 오십육에 엑시노스 천오백팔십 칩이 탑재됐기 때문에 이는 신빙성이 있다는 평가고요. 그동안 출시 일정을 고려하면 갤럭시 에이 오십칠 같은 경우에는 내년 삼월에 공개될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한편 내년 봄에는 다양한 중저가 스마트폰이 대거 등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애플은 아이폰 십칠 이를 내년 이월에서 삼월경 출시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구글 역시 픽셀 십 에이를 같은 기간 공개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갤럭시 에이 오십육을 보면요. 오십육의 전작들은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스마트폰 모델 중에 하나였습니다. 폰 아레나는 갤럭시 에이 오십칠이 갤럭시 에스 이십육 울트라보다 더 큰 성공을 거두기는 어렵겠지만 이전 모델 수준의 완성도를 유지하고 글로벌 출시가 이뤄진다면 이십육 년 가장 인기 있는 삼성 스마트폰 중 하나가 될 가능성은 충분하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와 관련돼서 에이아이의 시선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인 예측, 에이아이의 시선이죠. 갤럭시 에이 오십칠은 아이폰 십칠이나 픽셀 십 에이급 경쟁 제품과 충분히 경쟁할 여지는 있다고 본다라고 판단해 줬네요. 특히 가격 대비 스펙이라든지 가성비 중급형 스마트폰을 찾는 소비자층 타깃에서는 매력적인 포지션이 될 가능성이 있다고 봤습니다. 다만 성공하려면 여러 가지 조건이 맞아야 되는데요. 이 조건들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펙 업그레이드 폭이 충분히 커야 된다라는 것 언급을 해줬습니다. 예를 들어서 칩 성능 개선이라든지 카메라 성능 차별화, 배터리, 충전 속도 등이 있겠고요. 또 두 번째로 중요하겠죠. 가격대 설정이 합리적이어야 될 것입니다.
지나치게 프리미엄 요인이 붙으면은 아무래도 중급기 치고는 너무 비쌈이라는 평가를 받을 수가 있겠고요. 또 반대로 너무 낮으면은 마진이 약해져서 제품 로드맵 유지에 부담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세 번째로 출시 타이밍 및 마케팅 전략을 잘 세워야 된다라고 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서비스, 업데이트 후속 지원 및 사용자 경험 측면도 중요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아이의 의견을 좀 정리를 해보자면요. 따라서 중장기적으로 에이아이, 어, 에이오십칠이 성공 가능성이 있는 제품이라고 보지만 압도적 승자가 되기는 좀 힘들 것이다. 그리고 시장 반응, 리뷰 평가, 가격 책정 경쟁력에 따라서 성패가 갈릴 것으로 본다라고 정리를 해줬습니다.